삼, 이, 일.
네모 쪽에 서있지 마요. 제발. 거기에 덫을 깔지 말라고 계속 서있지 말라고 하는데 왜 계속 네모 쪽에 서있는 거야? 그렇게 말하는데 청개구리들만 있어?
조심해.
다 딱 봐요. 도발. 누가 이건? 하세요. 빨리 깨줘야 돼요. 더, 아이. 그냥 깔리게 놔둬. 덫 좀 깨줘요, 딜러들. 그거 다 까세요. 매일 나가고. 두 개 있는 건 지우지 마세요. 두 개는 지, 저, 주간 다 안 들어가니까. 자, 피하시고. 덫 한번 지워주세요. 여유되는 딜러도. 양궁. 네, 딱 지워. 네모 역세면 까는 거예요, 그 다음에. 씨앗 때문에.
조심해.
자, 덧 네모, 아니, 네모 쪽에 서 있지 말라고요, 좀. 네모 저거 좀 지우세요, 더. 나나님 네모.
조심해.
씨앗 옮겨요. 씨앗 옮겨요. 딜러도. 나가고 멜로니. 깻잎 힐. 나머지 들어오고. 걸치지 말고. 아니, 구도자님! 왜 가만히 있어요?
조심해.
덧 좀 지워주세요. 정신 좀 차려요! 딜하고 있지 말고, 또 씨앗 옮겨요. 씨앗 옮겨요, 다. 이거 내가 옮길게, 이거. 이거 내가 옮길게.
조심해.
씨앗 저거 뭐야? 이거 누구야, 안 옮긴 사람? 더 들어와, 벽으로. 아우, 저 안 옮긴 사람 누구야, 여섯 시 거 입구. 키리님 아니야, 저거?
조심해.
어디가, 깐깐이 어디가 네모에 깔아야지. 나 좀 깨주세요, 이거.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. 네모에 깔으라니까, 진짜. 덧 깨줘야 될 거. 씨앗 옮겨요. 뭐해, 안 옮기고. 여섯 시 거 옮겨야 되거든요? 저 벽으로 붙어요, 지금. 말하면. 벽으로 와요. 더 피해요, 이거. 더 좀 지워주세요. 이장원님은 또 왜 죽었어? 아, 진짜. 죽을 게 없는데 왜 자꾸 죽는 거지? 삼 단계예요. 이제 구석에 깔고 내 역삼에 까는 거예요. 제발 좀 지키세요. 밀리가 네모, 원딜이 역삼. 블러드. 더 좀 지워주고요, 이럴 때 그냥. 나나님 네모. 더 조심하세요. 안 밟게. 더 좀 미리 지우세요. 더 지울 사람 없어? 사 초 전, 삼 초, 이 초, 일 초, 타요. 밀러님 해. 정말 힐러예요, 미장원님. 맞지 마요, 선. 버리고 제집 올려. 나가야 돼요, 밀러님. 이제 땡길 거예요. 이 초, 일 초. 아우. 더 깨주고. 뭐야? 이번 땡길 때 오라 돌리세요. 땡길 때 오라 돌리면 돼요. 역삼에 깔고요. 역삼에 깔고 대상자. 덧 좀 밟으세요, 저 미리. 거북상좀 사서 밟으세요. 그만 켜고. 자, 저항에 준비해, 여기서. 땡기니까 준비하라고요. 자, 벽 쪽에서 준비, 벽 쪽에서. 벽 쪽에서 준비하라고요. 오라 돌리세요. 밀렁이 나가야 되고. 타세요. 바닥.
덧 나오면 바로 좀 지워주세요. 네모 역상 깔고요. 네모 역상 깔고. 빈스님이 역상. 아, 그냥 그렇게 깔아요. 됐어, 됐어. 그냥 깔아. 로이크 봐. 이번에 정거예요, 잡는 거. 저항 준비하세요.
조심해.
자, 땡깁니다, 이제. 좀 있으면. 피해야 돼. 이거 피하면서 땡겨야 돼. 사 초 남았어요, 아직. 삼 초, 이 초, 일 초 들어가.
조심해.
계속 밑지는 장사를 할 수는 없죠. 우리 거래는 이걸로 끝입니다. 일단.